동생은 바지 지금 스몰, 저는 미디움 입고 있는 거고, 요 미키티는 내일 업데이트 될 건데 오늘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하의 실종으로 입을 수 있는 티셔츠고요. 여기에 센트럴 잠바 입어볼게요. 이렇게. 너무 예쁜데?
응, 예쁘다.
센트럴은 이런 느낌이야, 핏이.
카키도 너무 예쁘다.
응.
난 흰색이 제일 예쁜 줄 알았는데.
요거 화이트가 지금 주문이 많던데 저는 카키 one pick 요렇게 이렇게 입으면 될 것 같고, 안에는 팬츠 입었어.
카키 진짜 예쁘다. 그렇게 봄에 딱 입으면 제일.
요렇게 로고 팬츠. 이 로고 팬츠가 예쁘네.
응,
그래서 요렇게 티셔츠 살짝 넣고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으로다가. 아, 이거 잠바 하나 있으면 되게 잘 입어질 것 같아.
응. 예쁘다. 폼이랑 핏이 딱 예쁘다.
응. 요거 흰색도 한번 입어봐 드릴까요?
흰색 입어봐. 흰색이 지금 인기가 제일 좋긴 해.
뭐랑 코디해서 입지, 흰색은? 이렇게 카키.
흰색 그냥 그 위에 바로 걸쳐봐봐. 흰 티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.
흰티 줘볼래?